바람을 피운 건 맞지만 적어도 아버지만큼은 아니고 또 가정을 버리지 않았다는 기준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카사노바처럼 남자의 기준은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안녕, 라붐 시클릿 TV 작가김상월입니다. 바야흐로 우린 끊임없는 중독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알코올 중독, 쇼핑 중독, 카페인, 니코틴, 도박, 마약, 바람, 숏폼, 스마트폰 중독까지. 그렇죠? 우리가 이 중독들에 빠져들게 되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즉각적인 만족감을 준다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나열한 이 중독들 중 여러분들은 어떤 게 가장 나쁘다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중독은 다 나쁘지만 저는 단언코 일 위는 바람 중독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것들은 혼자 빠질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반면 바람 중독은 자기 짝꿍이나 배우자, 가족들에게 직접적으로 정신적 피해를 줄 수 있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끊임없이 바람을 피워대는 자기밖에 모르고 죄책감도 없는 이 나르가 한 번도 모자라 두 번, 세 번 왜 그렇게 끊임없이 바람을 피워대는지 징글징글하도록 끔찍한 그 충격적인 이유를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동안 알쏭달쏭했던 궁금증 확 풀어질 영상 바로 시작할 테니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초 집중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정성 가득한 사랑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극도의 도파민 중독 상태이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바람을 안 피운 사람은 있지만 한번만 피운 사람은 없다란 사실을요. 바람은 그만큼 중독성이 강합니다. 대부분의 여자들의 경우 연애기간이나 신혼초에 짝꿍이 바람을 핀 건 알게 되면 정말 눈이 튀어나오고 분노가 일어나고 아주 난리가 납니다. 그렇죠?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결혼해서 몇 년 차가 되고 아이를 키우는 여성들에게 똑같은 일이 일어나게 됐을 때 반응은 달라지더라고요. 심각한 상황만 아니라면, 실수라면 한 번쯤은 눈 감아줄 수 있다라는 분들이 적지? 네, 않더라는 거죠. 그런데요, 여러분, 과연 배려 깊은 여자들의 믿음처럼 실수 딱 한 번이라는 바람이 존재할까요? 죄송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람을 한 번도 안 핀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이미 금단의 열매를 따먹은 사람은 이 순간적 쾌락이 얼마나 달콤한지 알아버렸기 때문에 따라서 그 달콤함을 또 맛보고 싶어 결국 다시 반복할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금단의 열매란 위험하거나 금지되어 있어 가질 수 없지만 그렇기에 더더욱 가지고 싶은 것을 이르는 말입니다.
나르의 바람기 주제가 나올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그 이름, 도파민. 우린 도파민이라는 뇌내 호르몬에 대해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도파민은 쾌락, 기쁨, 동기부여 등의 감정과 깊게 연관되어 있는 우리 인체의 신경물질인데요. 바람기와 아주 연관이 깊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어떤 일에 관심과 흥미를 느껴 시작하게 되고 더 큰 성과를 얻기 위해 도전하게 되고 그 작은 성취 하나하나를 이루는 과정에 성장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도파민입니다. 운동선수도 예가 될 수 있고 하루 십 분으로 시작한 산책이 이십 분, 삼십 분으로 늘어나고 처음 한 달에 한 권으로 시작한 독서가 두 권, 세 권으로 늘어가는 경우도 들 수 있겠네요. 한마디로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의욕과 열정의 행복물질이 바로 도파민인 거죠. 그런데 유독 나르에게는 이 도파민이 바람 중독에 독보적으로 사용된다는데 문제가 됩니다. 도파민이 행복물질인 건 알겠어. 그렇다면 바람을 피워 도파민의 쾌락을 맛봤으면 됐지. 왜 바람을 또 피고 또 피고 이 여자 저 여자 자꾸자꾸 끼를 부리고 다니는 걸까요? 마음 아프지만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도파민은 뇌과학적으로 아무 부족함이 없는 상태에서는 분비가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과거 속 연인이 현재 여러분들이 뭘 잘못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누군가는 간절하게 꿈꿀 그 평온한 삶이 나르에게는 무료하고 재미가 없어서 네, 그래서 바람을 피우고 다니는 겁니다. 도파민 중독 상태죠. 물론 드물게는 딱 한 번만 실수로 바람을 피운 분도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얘기하는 사람은 다름 아닌 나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이들이 얼마나 끔찍하도록 뻔뻔하고 죄책감이 없는지는 두 번째에서 더 자세하게 알아볼 테니 계속해서 집중해 주세요. 두 번째, 금지된것에 대한 욕망. 여러분들 혹시 바람과 불륜은 사람의 본능이다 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말만 들어도 악몽이 되살아나는 것 같은 그 끔찍한 바람이 사람의 본능이다? 바람 나쁩니다. 불륜 너무 끔찍합니다. 그런데 설령 이것들이 사람의 본능이라 하더라도 다 바람을 피우진 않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그 본능이라는 걸 동물과 구분 지을 줄 아는 게 인간이고 그렇기에 세상은 균형을 이루며 돌아가는 걸 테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불편한 이야기를 왜 꺼냈을까요? 왜냐하면 나르들이 홍길동도 아니고 동해번쩍 서해번쩍 천둥벌거숭이처럼 역동하는 이유를 알게 된다면, 적어도 나를 힘들게 하는 게 뭔지 알게 된다면 최대한 덜 고통스럽고 지혜롭게 어떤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싫어한다고 덮어놓고 가리기만 하는 건 좋은 해결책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네, 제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그랬거든요. 욕을 입에 달고 살고 부정어를 쓰고 남 험담하고 상대방 감정 따윈 신경 안 쓰고 충고, 지적질을 하는 무례한 사람들은 나빠, 손절, 좋은 진동수만 흐르는 사람을 곁에 둘래 막 이랬거든요.
처음엔 거슬리는 말들을 안 들어도 되니 머릿속이 막 맑아지더라고요. 아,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뭘까요? 아마 경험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내 세상에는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나르가 너무 많다는 사실이었어요. 그 모두를 손절하며 살 수는 없더라고요. 손절하고 살 수 없다면 그들을 제대로 알고 객관적으로 볼 줄 아는 눈을 키우는 일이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다시 나르로 가볼게요. 끊임없이 바람을 피우는 나르의 대다수는 충동 조절이 안 되는 사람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금단의 열매의 맛을 알아버렸기에 더 새롭고 짜릿한, 더 자극적인 이성과 상황을 찾아 헤매게 되는 거죠. 웬만한 상황으로 만족이 안 되기 때문에 탐욕스러운 나르들은 더, 더, 더를 원합니다. 이 반복되는 악순환을 우린 중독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많은 중독 중 가장 나쁜 게 바람 중독이다 라고 말한 거 기억나시나요? 그 가장 큰 이유는 이 좋은 도파민을 바람으로만 생성시키는 나르들은 도무지 죄책감이라는 감정을 찾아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오히려 바람 피운 걸 짝꿍에게 걸렸을 때조차 온갖 핑계와 죄목을 붙여 상대에게 뒤집어 씌우고 당연히 자신이 느껴야 할 죄책감을 투사시켜 오히려 상대를 죄인으로 만들어버리죠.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그럴 수 있습니다. 이 분야에선 감히 따라올 자가 없을 만큼 독보적인 그는 나르니까요. 내가 바람 피는 거 봤어? 너 의부증이야? 너 심각해. 병원 가봐. 네가 바람 피는 거 아니냐? 심심해서 친구랑 술 한잔 했을 뿐인데 그게 그렇게 큰 죄냐? 등등. 지금 나의 짝꿍이 바람을 피웠거나 피우고 있다면 정말 심각하게 고민해 보셔야 해요. 따끔한 약속을 받아내던가 아니면 앞으로도 계속될 그의 쾌락 중독을 지켜보며 살 것인가에 아주 중요한 문제니까요. 세 번째, 숨길 수 없는 유전적 요인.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아버지가 바람둥이였다면 그의 아들 역시 바람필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사실을요. 왜냐하면 중독은 그 어떤 정신질환보다 가족력, 즉 유전적 요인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전적 요인만큼이나 더 신중하게 살펴볼 요인이 또 있습니다. 뭘까요? 네, 바로 자라온 환경입니다. 이건 제 주변 지인의 실화인데요. 편의상 그를 카사노바라고 부를게요. 카사노바의 어린 시절 아버지는 동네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바람둥이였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 아버지의 바람은 멈출 줄 몰랐고 생활비, 교육, 양육은 고사하고 급기야 가출까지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든 양육은 고스란히 그의 어머니의 몫이 돼버리겠죠. 카사노바는 아버지의 무책임함에 치를 떨었고 혼자 고생하는 어머니가 안쓰럽고 감사했습니다.
난 절대 아버지처럼 도박, 바람 절대 안 할 거야 라고 다짐을 하지만 그게 마음뿐 어느새 자신도 아버지처럼 똑같이 바람을 피우고 있습니다. 카사노바는 연상, 연하, 직업, 외모 상관없이 바람을 피웁니다. 성인이 되어 결혼을 했지만 바람은 여전히 계속되죠. 아내에게 여러 차례 걸리기도 했지만 그는 아내에게 미안하지 않아요. 왜일까요? 여기에서 충격적인 진실 하나. 카사노바처럼 남자의 기준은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바람을 피운 건 맞지만 적어도 아버지만큼은 아니고 또 가정을 버리지 않았다는 기준이 있는 거죠. 그래서 바람에 걸렸을 때조차 돈 벌어다 주잖아. 쉬는 날에 집에 있잖아. 사달라는 거 다 사줬잖아. 넌 왜 이렇게 욕심이 많냐? 그럼 네가 가서 돈 벌어와봐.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아버지는 한평생 바람을 피우고 가정을 돌보지 않았지만 그래도 자신은 생활비도 주고 가정을 지키는데도 바가지를 긁어대는 아내의 욕심에 치가 떨립니다. 이토록 훌륭한 자신을 떠받들지는 못할 망정 비난을 해대는 아내 때문에 머리가 터질 것 같습니다. 탈출구가 필요해요. 도파민이 바닥났어요. 그래서 도파민을 충전하러 사냥터로 떠납니다. 쾌락에 절어진 그의 뇌는 오늘도 그렇게 또 망가집니다. 프로이트 연구자인 에리히 프롬이 그의 저서 사랑의 기술에 쓴 글 중에 오늘 주제에 맞는 바람둥이들에게 하는 듯한 따끔한 글귀가 있어 소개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명백한 임상적 사실에 따르면 무제한의 성적 만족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행복을 얻는 것이 아니라 대개 심각한 신경질적 갈등이나 증후군에 시달린다. 모든 본능적 욕구의 완전한 충족은 행복의 기초가 아닐 뿐만 아니라 정신건강을 보장하지도 않는다. 집중해서 보시느라 좋아요 누르는 걸 깜빡하셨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좋은 영상, 따끈따끈한 영상 가장 빠르게 만나는 방법 모두 아시죠? 구독, 알림 설정 미리 해두시면 영상이 업로드 되는 대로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함께 나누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딱 세 분께 공유도 한번 해보세요. 좋은 지식과 정보가 높은 진동 바이러스가 되어 우리 모두 몸과 마음 건강해지는 삶 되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고 감사하며 살기 딱 좋은 날입니다. 많이 많이 사랑하고 많이 많이 감사하며 살기로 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로운 하루 되세요. 안녕.